내란 특검이 오늘 오후 김용대 드론작전사령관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지난해 시월 작전 중 북한 평양에 추락한 우리 군 무인기를 정상 비행 중 원인 미상으로 분실됐다고 꾸미고자 보고서를 허위 작성한 혐의입니다. 앞서 지난 십팔 일 김 사령관은 긴급 체포됐습니다. 하루 전 김 사령관을 형법상 일반 이적과 직권남용 등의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한 뒤 이튿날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는 판단에 따라 특검이 긴급 체포한 겁니다.
일반 유적 때는 뭐 전혀 저는
김 사령관은 지난해 시월과 십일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평양에 여러 차례 무인기를 보내 북한 도발을 유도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
표현한 부분이 있는데 드론은 없었어요. 보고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는 제가 아까 잘못 보 잘못 말
김 사령관은 평양 무인기 작전과 계엄과의 연관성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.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는 무인기 작전을 논의한 적은 있다면서도 북한 오물풍선 도발에 대응하기 위해 합참의 지시하에 이뤄진 적법한 작전이라는 겁니다.
뭐 부의 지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. 제가 직접 지역을 지시, 지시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.
김 사령관은 보고서를 허위 작성했다는 혐의에 대해 비밀군사 작전이라 사실대로 기재할 수 없던 상황인데 행정 미숙이 문제가 된 것이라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. 김 사령관에 대한 영장 실질심사는 내일 오후에 열릴 예정인데 김 사령관의 신병이 확보될 경우 특검팀의 외환 수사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엠비씨 뉴스 구나연입니다.